금값 급등으로 시작된 골드러시에 이어 은과 백금 가격까지 연쇄 상승하며 실버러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과 산업 수요 증가가 맞물린 구조적인 변화로 분석됩니다. 로이터는 미국 경제의 불안정성과 금리 변동에 대한 우려가 귀금속 시장 전반에 영향을 미치며 투자자들이 금뿐 아니라 은과 백금 같은 대체 귀금속에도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전기차 배터리, 수소차 촉매, 반도체 산업에서 백금과 은의 수요가 크게 증가한 점이 가격 급등의 핵심 배경으로 꼽힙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은 가격은 연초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백금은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으며 공급망의 불안정성과 지정학적 긴장 역시 가격 상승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한국경제는 국내 투자자들도 이티에프 및 실물 투자에 적극 참여하며 자산을 다변화하고 있다고 전했으며 이는 단순한 유행이 아닌 중장기 투자 전략의 변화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귀금속 시장의 이러한 흐름이 당분간 지속되며 관련 산업과 금융시장 전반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